어허.
경찰서 뒤에서 닙세.
형님 살아만 계십시오.
살기 힘들 것 같습니다.
Nice. 큰형님 nice.
쌍수탄 뒤에 있다. 쌍수.
커핑.
나이스.
큰형님! 어우, 큰형님. 개멋있. 왜 우리 큰형님 다 잡고 있는데 가야지.
오, 제 앞에. 나이스. 한번 피 기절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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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빨리 빨리. 앞에 차, 앞에 차. 이렇게 기절. 하나. 하나 기절.
네, 너무 있었어. 어.
1 기절.
하나 더.
나도 기절. 하나 남았어.
옆집에 있는데 아까 쓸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네. 저 따개비에도 사람. 1번 핑에도 사람 있어요.
네.
아, 이거
이쪽 지평 기절.
아, 너무 안 보여. 끝났어요.
연막에 사람, 아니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아, 기절.
킬, 킬, 킬.
개피야. 끝났. 나이스. 빨간 보급 하나.
아, 이게 안 맞냐. 빨간 보고 기절.
킬, 킬, 킬.
끝났어, 끝났어. 포니 쪽에 개피.
여기 바뀔게.
다 기절.
어.
그럼 바위 뒤에도 있어. 금방 우리 쏘고 있었다.
돌고 나, 돌고 나.
우리 혹시 차 없나요?
여기 있어요. 일단 가게 터진 거라.
킬.
쏜다.
어쩔래? 어쩔래라?
못 뛴다. 기절, 또 기절.
예, 내가 먹었지. 여긴 또 뭐야?
Nice.
넌 뭐냐?
어, nice.
네? 여기 하나 필이에요, 1번님.
킬.
Last 하나. Last 하나, last 하나.
오케이.
안 보임, 안 보임, 표시.
건너편인가? 건너편 호프집?
너 뭐 쏘냐?
Nice.
아, 저 어이가 없네.
와.
내 앞쪽에 스텔스.
확인. 닦아요, 닦아, 닦아, 닦아.
아, nice.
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 나 좀 쏘아! 연막.
가는 중, 가는 중.
오른쪽, 1번님 오른쪽. 아.
하나가 안 보여.
연막 쪽, 연막 쪽. 밑에 연막 쪽에 있습니다.
킬, 킬, 킬.
아.
어,
바퀴, 아니, 쟤, 경찰서예요?
경찰서, 경찰서.
하나 기절. 옥상. 둘 기절.
잘 안 보여요 아직.
가 기절.
야, 요렇게 다 있는 것 같은데.
그냥 한 번에 미는 것보다 나을
다 킬.
예, 똥킬.
나이스.
첫 번째 창고.
아, 저 뭐,
하나 기절.
담벼락 뛰어.
다 잡아주시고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 똥칸 뒤에. 그 뒤에 또 있어요?
뭐야, 나한테,
나이스. 오토바이, 오토바이.
떨고세요.
아, 나이스.
하나 기절.
나무 뒤.
엄청 이런
쪽한데?
캐.
나 없어?
1층. 건물 건물 1층. 건물 외부. 아, 네.
오케이.
캐 두개 샀어.
하나. 둘?
하나 기절.
한번 담배했어요?
집 안에 기절. 오른쪽 창고지. 제거 피해. 제거 피해. 하이, 사람 있어.
또 살다.
오른쪽. 저 밑에 돌돌이 하나.
와, 도로 왜 이렇게 깨끗.
이한솜님이 저는 올해 17살이에요.
아, 차 놓쳤어. 아, 진짜 오늘 게임 안 되네.